상명대학교 이승택입니다.
예, 조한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로버트 달의 민주주의 계속 보고 있고요. 6장과 7장의 내용을 다룰 겁니다. 6장, 7장은 모두 다 정치적 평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왜 정치적 평등인가 라고 하면서 6장에서는 본질적 평등의 문제, 그리고 7장에서는 그거에 대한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6장부터 살펴볼 건데요. 평등이 사실은 우리 헌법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어려운 소재라고들 이야기하죠.
네.
평등이 왜 어렵죠?
일단은 뭐 평등, 모든 존재들을 평등하게 대우해야 된다, 평등한 존재로 간주해야 된다라는 거는 우리가 다 상식적으로 알고 있고 또 그렇게 믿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진짜 모든 사람 평등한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실제 우리의 생각도 그렇고 우리 삶도 그렇고 의구심을 많이 갖는 경우도 있고, 우리의 신념과 우리의 실제가 똑같으냐, 여기에 대해서는 좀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신념과 실제의 괴리, 그리고 이것을 설명하는데 항상 좀 버거움을 느끼는 그런 것들인데, 우리 달 선생님은 과감하게, 결국 왜냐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평등이라고 하는 구상 없이는 사실은 성립되기 어려운 정치 체제니까 이제 과감하게 이제 이 평등의 문제를 정면으로 이제 묻습니다.
괴리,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왜 사람들은 정치적으로 평등한 존재인가? 라고 하면서 이제 첫 번째 6장에서 설명은 본질적으로 평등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려고 하는 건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묻습니다. 시민들을 정치적으로 평등한 존재로 가정하는 게 합당하냐? 처음에 이제 나오는 이야기는 이제 미국의 독립선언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냥 평등은 자명한 것으로 간주하고 민주주의를 시작했다. 그런데 정말 그 자명하다라고 하는 말이 맞는 걸까에 대한 의문을 먼저 던지죠.
음. 민주주의는 사실은 모든 국민들의, 시민들의 지배니까 그 시민들 중에 어느 하나가 본질적으로 우월하거나 특출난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그 사람에게 지배권을 줘야 되지, 평범한 시민들이 이 지배권을 공유한다는 게 성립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치적 평등이 전제되어야지 민주주의가 가능하다. 이 얘기는 이런 맥락에서 나온 것이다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1776년에 미국 독립선언에 굉장히 유명한 문구가 들어가 있죠.
네.
한번 읽어볼까요?
네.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진실들을 자명한 것으로 생각한다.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태어났다. 이들은 자신들의 창조주로부터 일정한 천부불가양의 권리를 부여받았다. 이 권리들 중에는 생명, 자유, 그리고 행복 추구의 권리가 있다라는 이런 유명한 말을 했고, 천부불가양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하늘이 내려주었고 양도할 수 없다.
네.
누구에게도 줄 수 없는 그런 권리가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주어져 있다라는 것을 선언한 유명한 어떤 기념비적인 그런 선언이죠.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첫 문장이 이제 되게 인상적인데, 우리는 다음 같은 것들을 자명하다고 생각한다. 근데 저는 이제 뭔가를 자명하다, 당연하다라고 이제 말을 하는 거는 결국 우리는 그걸 굳이 근거 지을 생각이 없어. 그러니까 난 더 이상 이거에 대해서 논쟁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걸 이제 대놓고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그러니까 우린 평등하게 태어났고, 그러니까 태어난 거 자체가 평등한 거고, 그 다음에 창조주가 양도 불가능한 어떤 권리를 줬다. 이거는 그냥 자명한 사실인 거지 굳이 그거를 더 근거 짓고 설명할 필요는 없어. 이렇게 말한 거죠.
그렇죠. 오히려 토달면 괘씸한 거죠.
예.
<laughs>
근데 이제 이 달 선생님은 이거에 대해서 야, 정말 자명해? 라고 다시 한번 반문을 하는 겁니다.
네. 우리 이 교수님한테 여쭤보고 싶은데, 이 교수님은 공부도 잘했고, <laughs> 운동도 잘했고, 어때요?
네, 네. 네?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좀 뛰어나고 특출난 부분, 잘생겼고, 어때요?
그런 얘기하면 이제 비호감으로.
아니요, 혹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 가다가 있나 해서.
네. 가끔 가다. 뭐, 저 지금은 뭐 이제 그런 생각들이 많이 없어졌는데요. 뭐 어린 시절에는 그런 생각들을 했었을 때도 있었겠죠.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는.
뭐 사실 이런 게 일종의 자존감일 수도 있어요.
네, 네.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일 수도 있고.
음, 음,
그런데 사실 이게 실제로 현실을 보면은 분명 차이가 있잖아요.
음,
예, 뭐 시험을 보면 점수 차이도 있고, 운동을 하면 달리기 하면은 시간 차이도 있는 거고, 이 우리의 현실의 조건을 보면은 평등이 아니라 불평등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조건일 수 있다.
음,
그리고 실제로 그렇고요. 그 유명한 이제 민주주의에 대한 반박을 제기했던 플라톤의 경우에는 이 국민들, 시민들이 각각 본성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금의 본성을 가진 사람들이 지배자가 되고, 은의 본성을 가진 사람들이 군인들이 되고, 그리고 이제 철의 본성을 가진 사람이 시민이 되는 것이고, 이들이 각자 자기 역할을 하는 것이 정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런 게 우리의 어떤 자연적인 본성과 현실이라면 이것에도 불구하고 본질적으로 본성적으로 인간이 평등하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이걸 논증하는 건 쉽지 않다.
음.
이 얘기가 출발점이고요. 조금 전에 독립선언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 독립선언서를 주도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다 노예가 있었어요. 그리고 당시에 성인 남성조차도 40% 정도는 투표권이 없었고, 여성들은 당연히 노예들과 마찬가지로 당시에는 남성의 소유물에 불과한 그런 시대였죠. 이런 시대에 모든 사람이 자명하게 평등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허구고 또 어떻게 보면 위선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평등을 근거 지을 수 있느냐, 입증할 수 있느냐, 민주주의의 아주 처음 출발점인 평등을 논증해낼 수 있느냐, 이게 우리한테 진짜 어려운 숙제로 남겨져 있는 것이죠.
자명한 거니까 하고 넘어가면 내심에 남아있는 어떤 이 부자연스러운 평등 상태를 계속 가지고 있는 거니까 차라리 여기서 이제 한번 진짜 정면으로 논증을 해봐야 된다. 요 얘기를 이제 달 선생님 하고, 그래서 이제 이 본질적 평등을 논증을 하는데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네. 뭐 세 가지의 논거들을 가지고 이 평등을 논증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본질적 평등이라고 하는 개념, 그러니까 여기 6장에서는 본질적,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 자체에서 평등함이 있는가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다시 말하면 인간을 평등하냐 지금 이걸 묻는 게 아니라 인간이 평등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묻는 거고, 그러니까 논증하는 목표 명제는 모든 인간은 평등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 혹은 뭐 평등한 권리를 가진 것으로 간주해야 한다, 이런 이제 명제를 논증하기 위한 이제 과정들이죠.
그렇죠. 해야 하느냐. 처음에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이게 논증하는데 한계가 있다, 어려움이 있다, 이걸 계속 얘기를 했는데, 로버트 달의 경우에는 이게 이제 도덕적 판단이라는 표현을 써서 이 논증의 한계에 거의 근접해 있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땅히 그렇다는 거죠. 마땅히 우리가 그렇게 믿는다. 마치 종교적 신념처럼 모든 인간은 마땅히 평등해야 한다라고 믿는 것. 이런 것을 이제 도덕적 판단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서 한 것이고요. 이걸 이제 본질적 평등의 원칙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거는 다분히 신학적인 그런 논거가 있다고 봐야 될 거예요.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신인간 동형설이라는 개념이 있죠.
신인간 동형설이라고 하는 건 이제 성경에서 저기 창조주가 이제 세상을 만든다라고 하는 게 일단은 전제고, 그러니까 천지창조. 그래서 천지창조를 할 때 막 딴 것들을 만들었는데 뭔가 좀 부족해. 그래가지고 뭘 만들까 하다가 어떤 존재를 하나 만드는데 자신의 형상을 똑같이 빼다 박은 형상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신의 형상을 가지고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다른 만물 위에 존귀하고 존엄한 존재인 것이고, 그렇게 신의 형상을 가진 모든 인간은 평등한 존재야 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일종의 신인 동형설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이게 로버트 달도 이 유럽 사람이, 유럽 미국 사람이니까 이런 기독교 문화를 많이 받아들였을 거고, 이런 어떤 기독교 교리로부터 도출되어 있는 토달지 말어라 라는 식의 논증의 한계에 근접해 있는, 되어 있는 이런 출발점들이 많이 있죠. 실제로요. 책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요. 마틴 루터 종교개혁을 이끈 이 사람이 양심에 반하여 어떤 일을 하는 것은 안전하지도 현명하지도 않다. 여기에 내가 위치해 있다. 나는 달리 어떻게 할 수 없다. 신이여 굽어 살피소서. 아멘.
아멘으로 끝나는. <laughs> 어쩔 수 없다는 거죠. 이런 모든 인간이 본질적으로 평등하다라고 판단하는 것 외에는 신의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다. 이런 출발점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답답하실 거예요. 듣는 분들도. 저게 뭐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그래서 최대한 도로 로버트 달은 여기에 대한 어떤 논거를 최대한 한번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그래서 요게 이제 말씀하신 한 4가지 정도 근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첫 번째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건데요. 그러니까 평등해야 한다.
음,
왜 평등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우리는 모두 평등한 신의 자식이다.
음,
신이 평등하게 만든 거야 라고 하는 거고, 이거를 이제 조금 더 부연해서 설명을 하면 로버트 달은 이러한 종교적 신념은 비단 기독교적인 전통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계에서 출현한, 그러니까 세계에 광범위한 영향력을 가진 대다수의 종교가 취하고 있는 바이다.
음,
그럼 그 이유는 뭐냐? 사람들이 그것을 믿는 신념이라는 게 훨씬 더 강한 설득력을 갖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이제 예외적인 게 이제 힌두교 정도만 있고, 나머지 이제 뭐 이른바 대형 종교라고 하는 영역들에서는 대부분 다 우리 인간을 동등한, 그러니까 평등한 존재로 간주하고 있고, 그러한 사실적인 근거들, 경험적인 근거들을 토대로 이 영역들을 살펴봤을 때도, 그러니까 본질적 평등이라고 하는 원칙은 윤리적이고 종교적인 신념에 부합하는 것이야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네.
이게 이제 첫 번째 근거고요. 이제 그 다음 근거들로 이제 가서 이제 대안적 원칙의 문제, 뭐 실천적 지혜의 문제, 그다음에 수용성의 문제, 이렇게 세 가지 근거를 더 제시를 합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먼저 대안적 원칙의 문제를 가면, 대안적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그럼 본질적 평등을 대체할 만한 다른 원칙이 과연 있는 거냐? 정말 설득력 있는 다른 논거가 있어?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질적 평등의 반대말은 본질적 우월성이 되겠죠.
그렇죠.
어느 사람은 정말 이 지배를 할 수, 지배권을 가질 수 있을 정도의 우월성, 탁월성이 있다라고 보는 관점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좋을 수가 있어요. 어떨 때? 내가 그 우월한 사람일 때. 그러면 내가 지배자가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 그런데 그럴 확률이 얼마나 되냐 이거죠. 그 본질적으로 우월한 사람 쪽에 들어갈 가능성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축에 들어갈 가능성을 비교해 봤을 때 사실 그렇지 않은 쪽에 들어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그렇죠.
삼국지 보시면은 다들 자기가 그 뭐 몇십만 대군을 이끄는 장군이라고 상상하고 그걸 읽잖아요. 하지만 <laughs> 사실은 10만 분의 1 가능성이 훨씬 훨씬 더 그냥 100% 거의.
10만 분의 1인 거지. <laughs> 예, 예.
그럼 본질적으로 우월하다는 관점에서 시작하는 게 나은가? 아니면은 본질적으로 평등한 쪽에 평등하다라고 시작하는 관점에 서는 게 나은가? 후자가 더 남는 장사죠. 대안이 없다는 거죠. 본질적으로 평등하다라는 원칙을 채택하지 않는 그런 대안이라는 것은 현실적으로 무의미하고 나에게 굉장히 불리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대안적 원칙의 취약성 부분에 나와 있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대안적 원칙이라고 하는 본질적 우월성의 원칙을 만약에 주장한다라고 했으면 그 주장은 결국은 일정한 특권 집단의 구성원이 아니라면 받아들이기 힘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 그걸 우리가 받아들였을 때 우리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본질적 평등을 대체할 수 있는 원칙은 성립되기 어렵다라고 하는 게 이제 지금 제시한 두 번째 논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논거가 이제 실천적 지혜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요. 이거 어떤 의미인가요?
이거 좀 비슷해요. 두 번째랑 세 번째는 하는 얘기가 비슷하고, 앞부분의 대안적 원칙의 취약성은 이 본질적 우월성을 근거 짓기가 매우 어렵다.
그렇죠.
약간 좀 논리적인 문제고, 실천적 지혜 부분은 정말 실제에서 경험적으로 야, 이거 진짜 누군가 우월하다고 한번 생각하고 이걸 한번 계속 생각을 전개해봐봐.
경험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나한테 굉장히 불리해질 거야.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이제 이 실천적 지혜를 저는 신중한 고려, 신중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신중하게 사람들이 이 문제를 다뤄보면, 생각해보면 결국은 모두가 동등한 지위에 있고 국가로부터 동등한 배려를 받는 대상이 되는, 동등한 대우를 받는 대상이 되는 것이 훨씬 우리에게 안전한 것이고 우리를 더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것이니까 결국은 본질적 우월성이라고 하는 것은 채택될 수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계속 강조해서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케이크를 생각을 했으니까 예를 들면 공동체에 케이크가 하나가 주어져요. 근데 공동체에 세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이 케이크를 어떻게 먹을 거냐? 그러면 이제 방법은 두 가지인 거죠. 그냥 우리가 모두 평등한 존재야. 그러면 3분의 1 조각으로 나눠 먹는 거고, 아니 누군가는 우월해서, 그러니까 누군가는 케이크를 먹을 수 있는 존재고 나머지는 케이크를 먹을 수 없는 존재야 라고 구별하는 방식이 하나 있을 수 있죠. 그러면 그 먹을 수 있는 존재만이 그 케이크를 먹는 건데, 과연 그 세 사람은 어떤 원칙으로 갈 것인가? 요 문제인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안전하게 3분의 1 조각을 먹는 <laughs> 선택을 할 건지, 아니면 도박적으로 내가 운이 좋으면 우월한 존재가 되어서 케이크를 몽땅 먹을 수도 있는데, 운이 나쁘면 한 개도 못 먹는 거고, 그러니까 맛도 못 보는 거고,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운이 좋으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논거는 이제 수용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용성은 요건 약간 또 입장이 좀 바뀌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공동체를 실제로 운영하는 운영자의 입장에 선다면은 이 본질적 평등을 전제로 했을 때 이 사람들의 동의를 더 잘 받아낼 수 있느냐, 아니면 본질적 우월성을 전제로 했을 때 동의를 더 받아낼 수 있느냐. 당연히 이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배려된다라는 관점으로 이 공동체 운영에 접근할 때 더 이 시민들의 동의를 이끌어내고, 동의를 이끌어내야지 사실 움직이잖아요, 민주주의 국가는.
그렇죠.
그러니까 더 잘 받아들여진다라는 이야기네요.
결국은 계속 이어지는 이 1, 2, 3, 4 네 가지의 논거들이 일종의 사람들이 어떠한 이 판단을, 그러니까 전제를 받아들일 것이냐, 그러니까 윤리적, 종교적 신념으로도 봤을 때, 혹은 신중한 판단을 해봤을 때, 혹은 그냥 다른 사람들이 협력을 이끌어내는 이 국가 운영의 관점에서도 봤을 때 여러모로 다른 어떤 특정한 존재가 우월하다고 보기보다는 모두가 평등한 존재로 간주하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평등 믿어라. <laughs> 그리고 그래, 믿지 않으면 어떡할래?
평등교회요? 어, 음, 음.
별 대안도 없어. 이 얘기를 제 6장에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일단 여러분들은 사실은 평등 믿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이제 이 평등 믿어라 라고 하는 얘기에 대해서 이제 마음속에 이제 드는 생각 중에 하나는, 그래, 평등한 존재기는 한데, 그렇게 태어나긴 했는데, 태어난 이후부터 사람들이 각각 다른 이제 어떤 역량들을 갖춰가고, 그래서 누군가는 좀 뛰어나고 누군가는 그렇지 않고, 또 누군가는 예를 들면 정치적인 어떤 현명한 판단을 할 것 같고 누군가는 그렇지 않을 것 같고, 이런 능력의 차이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럼 그 능력의 차이가 있음에도 우리가 동등한 정치적인 결정권을 누리는 게 과연 맞아? 라고 하는 의심이 생길 수 있는데, 그것을 이제 이 7장에서 다루게 되죠.
네.